안녕하세요, 에릭벨입니다. 이전에 Q&A를 통해 제가 평소에 어떻게 촬영을 다니는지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이 계셔서 만들어진 영상입니다. 브이로그 형식으로 제작되었으니 보실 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에 울산현대 촬영을 다녀왔는데요. 서울에서 김해, 부산, 울산을 거쳐서 다시 서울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. 아직 김포 김해 노선은 비행기가 KTX에 비해 약간 더 저렴한 것 같습니다. 김해에 도착했으니 부산역을 통해서 울산역으로 이동하는데요. 김해에서 부산역까지 대중교통이 잘 되어 있어서 이동하는 데에는 생각보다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. 보통 경기 도중에는 식사를 해결하기가 애매해서 경기 가기 전에 가볍게 해결을 하는 편입니다. 제가 이번에 이렇게 복잡하게 이동하는 이유는 소요시간은 비슷한데 가성비가 더 좋았기 때문인데요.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이동할 때 걸리는 시간, 금액 확인은 필수입니다. 울산역이 대중교통이 좋지 못해서 이동할 때에는 보통 차를 빌려 이동하는 편입니다. 이날 경기 시간은 오후 7시 반이었는데 문 개방과 치어리더 개문 행사 시간이 2시간 전이라 저는 촬영하기 위해 좀 일찍 도착하였습니다.